얘네가 진짜 어쨌다니까.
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
어, 우리 찐따 왔어? 어. 오늘은 얼마 갖고 왔냐? 안 갖고 왔어. 뭐? 이제 너네한테 돈 안 줄 거야. 와, 이 새끼 봐라. 아, 그래? 그래서 어떡하려고? 이제 나 괴롭히지 마. 선생님한테 다 이를 거야. <laughs> 선생님한테 이른데 우리 찐따 왜 이렇게 귀엽냐? 야, 이 약 물어. 어? 이빨 나가니까 입 다물라고. 정진아, 주머니 뒤져. 오, 여기 오만 원 있다. 네가 선생님한테 이르건 경찰에 신고하던 알아서 하는데 그 순간 나 너 칼로 죽여버릴 거야. 알았냐? 그러게 곱게 달라 할 때 줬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? 꺼져. 개웃기네 진짜. 야, 쟤 자살하는 거 아니야? 아, 몰라, 내 할 바야? 내가 복수해줄까? 쟤네.
다 죽여줄게.
야, 정진이 학교 안 왔냐? 어제 나한테 게임 지더니 학교 안 왔나 보네. 내가 너한테 졌으면 진작 자살했다. 야, 그럼 이따 피씨방 콜? 안 돼. 나 학교 끝나고 시내 가야 돼. 얘들아, 다녀온다. 어, thank you. 야, 내일 정진이 오면 피씨방 가자. 오키. 얜 어디서 뭐하고 있길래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돼? 아, 머리 아파. 여긴 어디야? 뭐야, 왜 묶여있어? 어? 정진아! 정신 차려!
반갑다.
너 누구야?
내 친구의 복수를 하러 왔다.
어?
아주 간단한 게임을 하지. 저 빡빡이는 아직 안 죽었고 곧 과다출혈로 죽을 예정이다.
무슨 소리야, 정진이를 어떻게 했는데?
시간은 딱 일 분 주겠다. 너랑 네 친구의 목숨 둘 중 한 명만 골라라.
너 미쳤어? 그런 짓을 하고 경찰에 안 잡힐 것 같아?
사십 초 남았다. 그 안에 고르지 않으면 둘 다 죽이겠다.
정진아, 야, 이 새끼야, 정신 차려봐!
삼십 초 남았다.
당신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너나 나나 남들 괴롭히는 거 좋아하잖아?
네?
십 초 남았다. 십, 구, 팔.
저 살려주세요. 저 살려달라고요.
그래? 그럼 행운을 빌지.
뭐야, 그냥 이러고 가는 거야? 툭툭툭툭. 누구야? 정진이야? 어, 나야. 너 괜찮아? 너 손에 든 건 뭐야? 미안해. 내가 살려면 네가 죽어야 돼. 무슨 소리야? 알아듣게 설명해봐. 잘가. 즐거웠어. 아, 비 오는데 학교 가기 싫다. 다녀오겠습니다.